자, 오늘은 프린트 1번부터 한 번씩 봐볼게. 자, 1번 문제 봐보자. 자, 임의의 두 다항식 A, B에 대해서 얘를 이렇게 정의했지. A 연산 B를 어떻게 했냐면 앞에 놈에다가 2를 곱하고 뒤에 거에다 더하기 B를 했다 이 소리지. 그때 얘를 간단히 하면 그러면 어떻게 돼? 앞에 놈 2x제곱 더하기 3xy 더하기 y제곱에다가 두 배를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걸 더해줬다 이 소리지. 마이너스 3x제곱에 마이너스 4xy 더하기 y제곱 요렇게. 그러면은 4x제곱에 6xy에 2y제곱에 마이너스 3x제곱에 마이너스 4xy에 y제곱, 4x제곱에 3x제곱 빼면 x제곱, 6xy에다가 마이너스 4x 하면 플러스 2xy, 오케이? 그 다음에 2y제곱에다가 y제곱 더하면 3y제곱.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3y제곱, 요게 답이네요. 혹시나 선생님이 계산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잘 봐야 돼. 2번 봐보자. 다항식 fx를 ax-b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래. 아, 다항식 fx를 1차식 ax-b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지금 r이야. 예? 이때 문제가 뭘로 나갔냐면 fx를 x-a분의 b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그랬지. 예? 그럼 여기 봐봐. 나에게 주어진 게 이거밖에 없잖아. 그럼 얘에서 생각을 해봐야지. x-a분의 b라는 건 여기에서 이 식을 a로 빼면 어떻게 돼? x-a분의 b지. qx 더하기 r이고. 그럼 얘를 이렇게 생각하면 x-a분의 b에 aqx 더하기 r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이 부분이 뭐가 돼버리면 돼? 몫이 돼버리고 이건 나머지가 그대로 똑같이 r이 된다 이 소리지. 몫하고 나머지니까 aqx 더하기 r, aqx 더하기 r, 그쵸? 몫은 aqx, 나머지는 r. 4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자, 그 다음 3번 문제 봐보자. 자, 얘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3일 때 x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어. 그럼 여기 봐. 자, 여기서 x제곱의 계수는, 자, x제곱이 나올 수 있는 건 어떻게 돼? X자, x제곱 더하기 x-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k에서 x제곱의 계수가 나올 수 있는 건 뭐야? 자, x제곱에다가 k를 곱하면 kx제곱 나오죠. 네? X에다가 이걸 마이너스 2x제곱 나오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x제곱이지. 네? 그러면 x제곱이 나올 수 있는 게 다죠. 그러면은 k-4에 x제곱이네. 근데 얘의 계수가 지금 뭐라고 그래? 3이라고 그랬지. K-4가 지금 3이니까 k는 뭐가 되냐? 7이야. K가 여기가 7이네. 이때 x의 계수. 그럼 x의 계수가 나올 수 있는 건 뭐야? x제곱에서 나올 수 없고, x에다가, 자, x에다가 7을 곱해야 7x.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다가 이거 곱해야 플러스 4x 이렇게 나오지. 오케이? 그치? 빼먹은 거 없죠? 그치? 그래서 x의 계수는 뭐가 되냐? 11 이렇게 되네. 11x만 나오니까. 이해 갑니까? 정 찝찝하면 얘 전체를 다 계산을 해서 생각을 해봐. 알겠어? 선생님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것만 생각을 했으니까. x제곱의 계수가 나올 수 있는 거. 그치? 그래서 처음에 k의 값을 구했고, 그 다음 k를 여기다 넣어서 x의 계수가 나올 수 있는 것만 생각을 해서 구했다 이 소리네요. 알겠죠? 그치? 자, 그 다음 4번 문제 나오죠. 자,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를 어떤 다항식 a로 나눴을 때, 자, 몫이 x 더하기 2고 나머지가 이거에 있어. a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 봐봐. 자, 어떤 다항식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를 a로 나눴을 때 몫이 x 더하기 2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x 더하기 7이라 이 소리지. 여기서 a를 어떻게 구해? 네? 이렇게 넘기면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에 더하기 x에 마이너스 2가 a의 x 더하기 2잖아. 오케이? 그러면 a는 뭐냐? 얘를 x 더하기 2로 나눈 거니까, 자, 다항식을 1차로 나눠서 선생님 조립제법 한번 써볼게. 더 편하게. 1, 3, 1, 마이너스 2인데 x 더하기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더하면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곱하면 2, 0 이렇게 돼버리지. 그럼 이게 a겠죠?
A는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이겠지. 됐어? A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 여기 계수 1이고 여기 계수 1이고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이 1 되네. 1. 이해갑니까? 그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조립제법을 적당히 잘 이용하면 학교 시험 볼 때 계산이 되게 빨라져요. 조립제법 언제 이용하는 건지 알죠? 네? 언제 이용하는 거야? <clears throat> 다항식을 1차식으로, 응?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조립제법을 쓰면 몫과 나머지를 더 빨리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야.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가보자. 자, x 더하기 y가 4야. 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가, 자, 구하는 게 지금 x분의 y 더하기 y분의 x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얘를 통분하면 xy에 넘어가면 통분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걸 구하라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러면 xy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가 주어졌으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은 마이너스 2xy지. 그럼 내가 주어진 걸 생각해봐. X 더하기 y는 4고, 자, 얘를 통분하면 어떻게 돼? xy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x 더하기 y가 2가 된다 이 소리지. X 더하기 y가 4잖아. 그럼 xy분의 4가 2지. 2xy잖아. 이렇게 곱하면 그럼 여기서 xy는 뭐가 돼? 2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Xy는 2에 x 더하기 y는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y는 2지. 2분의 16 빼기 4네. 2분의 10이지. 답은 6. 6. 이해갑니까? 그래서 5번의 답이 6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어? 자, 그 다음에 6번 봐볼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분수식이 분수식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고, 이렇게 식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제일 먼저 얘기해봐봐. 나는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의 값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봐봐. 얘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식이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1은 0이란 말이야. 그럼 얘를 양변을 x로 나눠볼게. 그러면 x 마이너스 4 더하기 x분의 1이 0이죠. X 더하기 x분의 1 값이 4라는 게 주어졌잖아. 그러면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뭐하고 똑같아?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에서 빼기 1을 한 거하고 똑같죠? 맞지? 그럼 4를 여기다 넣어주면 어떻게 돼? 4의 제곱 마이너스 2니까 16 빼기 2가 돼서 뭐가 되냐? 14. 답이 14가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봐볼게. 자, a 더하기 b의 값이 마이너스 3이야. A 곱하기 b가 1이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의 값을 알파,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값을 베타라고 했어. 알파 더하기 베타. 그럼 여기 봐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지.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랬고요. A, b가 1이라고 그랬지. 이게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27 더하기 9네. 그러면 답이 마이너스 18 이렇게 나오죠? 맞지? 자, 그 다음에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을 뺀다 이 소리지. 예? 그치? 즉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에 AB의 제곱이죠. 그럼 여기서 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B를 뺐다 이 소리지. 그럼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이야. AB가 1이고 9 빼기 2니까 뭐가 되냐? 7이지? 그러면은 7의 제곱에 마이너스 2 곱하기 AB가 1이죠. 그러면은 49 마이너스 2니까 뭐가 되냐? 47. 이해 갔어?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알파가 뭐가 돼? 알파는 마이너스 18이고 베타는 지금 47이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되겠어? 47 빼기 18을 하면 3에 10에 9에 29. 답이 29네. 29. 이해 갔죠? 그제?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가볼게. 자, 얘를 전개한 게 지금 A일 때 A 빼기 B, 여기 봐봐. X 마이너스 루트 5 곱하기 X 플러스 루트 5에 X제곱 더하기 5에 X 4제곱 더하기 25가 X의 A제곱 마이너스 5의 B제곱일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자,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5죠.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합차니까 x 4제곱 마이너스 25지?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x 4제곱의 제곱에 25의 제곱이잖아. 그러면은 x의 8제곱에 이게 5의 제곱이니까 5의 4제곱이지. 그럼 a가 뭐가 되냐? 8. B가 뭐가 돼? 4. A 빼기 b는 8 빼기 4니까 뭐? 4. 4. 8번의 답은 4네요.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 봐볼까요? 자, 얘를 전개했을 때 x 세제곱의 계수. Oh my god, damn it. 자, 봐봐. 얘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1-2x에 3x제곱에 마이너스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100에 x에 99 곱하기 1-2x에 3x제곱에 마이너스 3x 4x제곱에 이렇게. 얘들아, 이런 건 압도당할 필요도 없어. 여기는 x세제곱의 계수지. X세제곱의 계수는 여기에서만 승부가 날 거 아니야. 얘가 여기는 다 허당이야, 허당. 그치? 선생님 제곱이니까 이것만 했어. 그럼 여기만 집중하면 돼. x세제곱의 계수니까. 그럼 1에서 x세제곱이 나온 거. 1 곱하기 마이너스 4x 세제곱이야. 마이너스 2x에다가 뭐 곱해야 돼? 3x 제곱을 곱해야 되는 거지. 맞죠? 그 다음에 3x 제곱에다가 뭘 곱해야 돼? 마이너스 2x를 곱해 x세제곱 나온다 이 소리잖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세제곱에다가 여기 상수항 1을 곱해 x세제곱이 나온 거고. 얘들아, 이건 지금 여러분들이 쫄게 하려고 지금 나온 거야. 여기 x 9제곱, 99제곱 나오니까. 그런데 x세제곱의 계수는 여기 내부에서만 끝난다 이 소리지. 알겠어? 왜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6x 세제곱에 마이너스 6x 세제곱에 마이너스 4x 세제곱. 그러면 x 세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20x 세제곱이니까 답이 뭐가 되냐? 마이너스 20이겠지. 그치? 무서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알겠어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이요. 10번 문제를 보면 자, 얘는 자, 지금 이거에 뭐라고 그랬지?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에 C제곱 A제곱에가 그러면 보자마자 알고 있어야 되지. A, B, B, C, C, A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BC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게 그냥 나와야 되는 거지. 맞죠? 그렇다면 얘 봐. 여기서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라고 했지. 0. 그러면은 이거하고 보니까 얘는 지금 A, B, B, C, C, A의 제곱하고 똑같네. 그럼 얘는 어디서 구하자 이 소리야. 여기서 구해야 된다 이 소리지. 자, 봐봐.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 뭐야? A제곱, B제곱, C제곱에 2에 AB, BC, CA라 이 소리지. 맞죠? 근데 얘가 지금 0이지? 0이고 얘가 지금 뭐라고 줘졌어? 3이라고 줘졌잖아. 그럼 얘는 2의 2 부분의 x라고 할게. 이걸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x가 3이니까 x가 지금 뭐가 되냐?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3을 넣어주면 얘는 플러스 4분의 9. 그래서 답이 4분의 9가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0번 받고 11번 봐볼게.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길이가 각각 A, B, C인 철사가 각각 총 12조각이 있대. 아, 선생님 문제 잘못 잘랐는 거다. 더 잘랐어요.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하다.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과 철 길이가 A, B, C인 철사가 각각 4조각씩 12조각이 있어. 이를 이용하여 직육면체를 만들었어. 모든 모서리의 합이 32야. 자, 대각선의 길이가 4루트 3이래. 겉넓이. 그럼 여기 봐봐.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뭐. 이게 직육면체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응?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게 A라고 하자. 응? 뭐 이게 B라고 하고 이게 C라고 하자고. 됐어? 자, 모든 모서리의 합은, 모서리는 어떻게 돼? 4개씩 있잖아. 모든 모서리의 합이 31에. 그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 대각선의 길이가 이거지. 우리가 대각선의 길이는 뭐냐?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 공식은. 얘 봐봐.
루트 a제곱 b제곱 c제곱이잖아. 이거 모르는 친구들도 되게 많더라. 네, 봐봐. 여기 이렇게 보면, 자, 이 색깔 달리해야 되겠다. 요렇게 하면 어떻게 돼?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잖아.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가 루트 A제곱 B제곱이지. 여기가 C고 이 대각선의 길이 L이라고 그러면 여기도 직각삼각형이니까 L의 제곱은 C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이죠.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A제곱 B제곱 C제곱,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지. 오케이? 공식처럼. 대각선의 길이가 지금 4루트 3이야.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자, A 곱하기 B도 두 개 있고 B 곱하기 C도 두 개 있고 C 곱하기 A도 두 개 있다 이 소리지. 이걸 구하라 이 소리잖아. 겉넓이는. 됐어? 이제 끝났어. 얘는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야? 8이고 이거 양변 제곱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이 뭐냐? 48이지. 오케이? 자, 그럼 A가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에 2에 A, B, B, C, C, A잖아. 맞죠? 그럼 얘는 8이고 얘는 48이네. 64는 8, 8, 64는 48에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지? 이걸 X라고 하자. X. 그럼 X는 64에서 48 빼면 어떻게 되냐? 5에 10에 6. 16이네. 답이 뭐가 돼? 16. 이해 갔죠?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 문제 가보자. <clears throat> 자, x-x분의 1이 3일 때 얘의 값을 지금 구하라고 그랬지? 자, 얘는 두려워하지 말고 여기 봐봐. 자, 2x제곱에 요렇게 주어졌는데, 오케이? 얘를 일단은 얘랑 얘랑 한번 묶어봤어. 그럼 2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묶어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로 빼고 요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 다음에 빼기 6. 그치? 이거하고 이거를 마이너스로 빼서 여기 썼다 이 소리야. 나에게 주어진 게 x 빼기 x분의 2. 자, <clears throat> 얘의 값이 주어졌잖아. <clears throat> 미안해요. 그럼 여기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어떻게 표현할까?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맞죠? 그럼 끝났네. 얘는 2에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분의 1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에다 뭐만 넣어주면 돼? 뭐만 넣어주면 되냐? 여기 3이잖아. 3만 넣어주면 되네. 끝. 2에 9 더하기 2에 빼기 3 빼기 6이지? 11, 22 마이너스 9냐? 22에서 9를 빼면 어떻게 돼? 13이네. 이해 갔어? 답이 13. 그지? 자, 그래. 오늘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 자, 여러분 프린트 다항식의 연산의 1번부터 12번까지 먼저 봐볼게. 끊어서.